서울지검의 허상구 검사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저희들이 인식하기에 토론의 달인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토론과는 익숙지 않은 그야말로 아마추어들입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검사들을 토론을 통하여 제압하시겠다면은 이 토론은 좀 무의미하지 않겠나. 보나마나 대통령님의 승리이십니다. 따라서 대통령께서 검사들을 좀 제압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좀 어렵게 마련된 자리니만큼 좀 검사들의 의견을 좀 많이 들어주십시오.
내가 잔재주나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대화해서 여러분들을 제압하려고 하는 그런 그 인품의 사람으로 좀 비하하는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난 상당히 그 모욕감을 느끼지만 이 자리에서 모욕 안 느끼도록 하고 토론에 지장 없이 서로 웃으며 넘어갑시다.
수원지방검찰청의 김영종 검사입니다. 대통령께서는 대통령에 취임하시기 전에 부산 동부지청장에게 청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뇌물사건 관련해서 잘 좀 처리해달라는 것이었는데요. 신문 보도에 의하면은 그때는 왜 검찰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그것이 바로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발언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청탁전화 아니었습니다.
서울지검의 이정문 검사입니다. 워낙 일관된 신념과 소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은 대통령 혼자만의 그런 결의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형님에 대한 어떤 해프닝 이런 것을 포함해서 주위에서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해프닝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구 형님 얘기 이런 자리에서 꺼내서 굳이 대통령 <laughs> 그 낯을 깎으려고 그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정말 이런 식으로 토론하시렵니까?
대통령님, 제가
일문일답 해야겠어요. 안 그럴 수가 없지요.
그거는 그렇게 보실 건 아니고요. 대통령님께서 83학번이다라는 보도를 어디서 봤습니다, 제가.